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우리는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아직 완성되지 않았어요. 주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우리가 천국에 이를 때까지 구원을 이루어 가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구원을 완성시켜 나가야 되는 사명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들의 삶은 어떻습니까? 세상 가운데서 방탕하고 방황하며 지내고 있진 않았습니까? 음란과 호색과 다툼과 시기 가운데 지내고 있진 않았습니까? 술 취하고 담배 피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룩한 삶이 아니라 내 마음 가운데 원하는 정욕대로, 내 욕심대로, 내 욕망대로 살아가는 삶이 혹시 여러분들의 삶은 아니었습니까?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 삶은 옛사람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 옛사람은 십자가에 이미 못 박혀 죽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새로운 사람이 됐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